기기당 한 번인지 이게 계정당 한 번인지. 어, 일본어판에는 한국어 안- 없어요. 이제 일본어 되게 어색할 것 같아. 계정당 한 번인가 봐. 저 북미 계정도 있으니까 이따가 북미 계정에서 또 해도 되겠네. 어, 어색해. 아, 양아치 같아. 이거 또 봐야 되나? 아, 스킵 되네. 어, 양아치 같아. 이름, 이름, 이름 양아치 같아요. 네, 저 어두운 거 되게 싫어해요. 아, 스킵 다 되는구나. 저거 옵션 버튼 누르고 네모 버튼 누르면 스킵 됐네요. 근데 일판은 아까보다 프레임이 더 떨어지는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얘 아까도 한 번 놓치고 세웠는데 이거 원래 이런가 보네요.
여자 화장실에 스프레이 있었죠? 시장이 변, 아, 경찰서장이 변태라 가지고 남자 화장실만 봉쇄했어요. 여자 화장실 쓰고 싶어가지고. 여자 화장실 대놓고 쓰고 싶어가지고 속고이게 남자 화장실만 봉쇄했어요.
なんてことだ。
경찰서장 남자예요. 이거 원래 남자였어요. 변태, 변태 아저씨였어요.
捕まない。こっちだ。
아, 너무 저, 아, 어색해 이거 이름 너무 어색해. 링스님 안녕하세요. 끝까지 쫓아오네. 그냥 지나가네. 그냥 못 지나가네요. 네, 저는 어두운 거 너무 싫어해갖고 무조건 밝게 해요, 저는. 최대 밝기로 해요, 저는. 아니,
しばらくは安全だ。助かった。マービン・ブラナーだ。レオン・ケネディ。もう一人警官が いた。
정적, 너무 정직한 발음. 레온 케네디. 도서관까지도 갈 수 있어요?
誰？
아, 저 이거 계정당 한 번이더라고요. 이거 저 그래가지고 계정이 세 개라 가지고
お前は悪くない。
이따가 북미판으로 또 하려고요. <laughs>
こうなった原因は分かってるのは、ここじゃ用心してないとこっちがやられちまうってことだ。
아니, 어, 너무 조금 박아가지고.
先週から出勤のはずが待機命令が出て、もっと早く来てれば。
이거 메달 세 개 모으면 무, 그 도서관 갈 수 있어요?
ジム
메달 하나도 못 찾았는데 저.
ここから出る方法を探さないとな。
아니에요?
お前がった霊
리오님 안녕하세요.
この隠し通路を探していたよな。それはいい。あなたを病院に。いや、俺のことは。
바하 시리즈는 원래 영웅이어서 그런지 일부, 이름이 너무 세, 세머치 <laughs>
でも置いていくわけには。いいか、これは 命令だ。お前は自分の身を守れ。俺が行けば足手まといになる。
어색해요 이거 이름.
お前にこれを。でもこれはいいんだ。俺の二の舞になるな。もし奴らを見つけたら、相手が警官だろうと決してためらうな。殺すか逃げるか、どちらかだ。
일레븐 할만해요.
わかりました。うん。
응. 어, 이거 아까 무슨 힌트 있지 않았나? 왕관, 어, 저 가운데 게 뭔지 모르겠네 근데.
저 가운데 거 뭐예요? 어, 찍었는데 맞았어. 어, 잉고님 쿠키 오십 개 감사합니다. I have a pretty damn good idea. 뱅. 아, 사자구나. 어, 잉고님 쿠키 감사합니다. 저 옛날에 그, 저, 아, 받아본 적 있었나? 잘 먹을게요. 아, 여기, 여기 메달이 있었네? 이거 허브, 토, 허브 아니네. 아까 제가 저기를 안 와가지고 이쪽으로 여기 처음 왔다가 저거 근데 소리 나게는 설정 못하나? 아프리카 도움. 어, 저 아, 계정 바꾸고 처음으로 받은 쿠키네요. 감, 잉고님 thank you. 과자 같이 드실래요? 잉고님 입에 넣어드리고 싶네. 제가 먹던 거. 뻥이에요. 죄송해요.
エリオットは正しかった。でもまだ通路は開いてない。
아, 좀, 좀 전에 했던 말에 잉고님 너무 좋다고요. 알미나는 잉고님을 사랑합니다.
想像してた初日と違う。
그러게요. 삼 편, 삼 편은 사처럼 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메달을 저기서 얻을 수 있었구나. 이거 근데 체험판에서 총알 안 모자라죠? 이거 총 써도 되죠? 어, 이거 진짜 너무 어색하다. 음성 너무 어색해요. 아, 근데 통로가 좁아가지고 안, 피해다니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이거. 아, 근데 저거 똥꼬턱만 아니었어도, 저 엉덩이가 두 개만 아니었어도 괜찮았을 텐데. 엉덩이가 두 개야.
제가 그거에 좀 민감해서. 생긴 거는 클레어, 클레어보다는 이쁜, 클레어보다 레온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아, 근데 똥구턱이 있어, 레온이. 레온찡, 김레온이 똥구턱이야. 사에도 없었던 똥꼬가 생겨버렸어. 어떡해. 저 지금, 아. 아, 근데 원작에는 똥꼬턱 없었는데 왜. 이거 건파우더 생겼더라고요. 쓰리처럼. 이거 샷건 써야 될 일 있나요? 근데 체험판에서? 야, 아까 걔 아니죠? 나 아까 샷건 어디서 얻었지? 그리고 네 발밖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샷건이. 아, 씨야, 아씨. 무기고 어디로 가는 건지 까먹었네요. 아씨. 아, 맞다. 이거 칼에 내구도 있다 그랬지, 참. 근데 이거, 그거, 아까 그 테이프 잘라야 되고 이런데 칼 없으면은 그럼 못 깨는 거예요? 얘 너무 나한테 가까이 오면 달려들어오고 이거 피할 수가 없어.
네, 두 명도 상대가 가능하더라고요. 쟤네 좀비 끝까지 쫓아와요, 근데? 아, 근데 총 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설마 아이템 박스 있는 방까지 들어오진 않겠지? 시크하죠? 중간 과정이, 중간 과정을 안 보여줘가지고. 무기고 어디였지? 총알도 안 주네요. 아, 아까는 샷건을 얻었는데 지금은 샷건을 얻을 수가 없네. 클로버키가 어디에 오는 거였지? 이거 쇼컷이었으면 좋겠다. 저 리커 같은데. 스팀판은 내일 나온대요. 이게 난이도가 노멀인가? 이게 체험판 난이도가 뭘까요?
오. 이거 칼 없으면은, 이거 칼 없어서 진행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아, 도서관이 여긴가?
レオン、マービンだ。今すぐ戻ってこい。
何か問題が？
見せたいものがある。重要だ。
了解、すぐに向かいます。
이거 어떻게 내려가? 아. 어, 여자. 여, 여, 여자 비둘기 하프. 여자가 없어. 여자 없어! 자, 뭐라고요? 어, 어디, 십 분 오십 초 남은 거예요? 어. 피 없네. 어이, 깜짝이야, 씨! 아, 아까 해봐서 그래요. 아, 나 죽겠다. 허브가 없어.
이렇게 되면은 그냥 죽이고 가야겠네. 아니 근데 무슨 총을 쏘는데 칼로 찌르는 것 같아. 진짜 죽은 거예요? 아, 밑에, 밑에 있는 건가? 이거 스피, 아, 이거 저기서 소리가 나네. 이거 패드에서 소리가 나요.
来たか、こっちだ。
아, 여기까지가 끝이래요.
よかった。無事だったか。
知り合いか。
클레어네?
ああ、クレア、一緒に。
에, 그래야 돼.
あの場所だったらにかいから行け。東だ。
了解。
이거 지금 일반 계정에서 하고 있는 거라고 한글이 안 나와요. 한국어 계정에서 했, 한국 계정에서 했을 때는 한국어판이 있었는데 일, 일판 계정으로 하니까 한국어가 빠졌네요.
何が起きてるのか教えてくれ。
アンブレラの科学者でウイルスをまいた張本人。予想してた以上に進化が早い。
아, 아네타 아줌마 뭐, 얼굴 너무 이상하게 변했어.
わからない。
なんだ。
플스판에서는 이뻤는데.
ここはもう戻らない。
클레어가 더 이상해 보여요. <laughs> 클레어도 이상해요. 네. 클레어 보톡스 잘못 맞은 것 같고, 저 아네타 아줌마는 그냥 전반적으로 그 바세븐 엄마가 엄마 젊었 엄마 조금 젊었을 때.
あーしんど。
아니요, 나 스팀판 코드 있어갖고 안 살 거야. 또 처음판 깼네요, 다행히.